제기랄. 필요하다. 캠프 치고 일단 스토리부터 진행할까 그러면? 일단 캠프에 가서 지킬 찾으러 가보죠. 어, 지킬 한번 찾으러 가봅시다. 따란. 지킬이 지금 마을에 있나 아니면 부모리스 캐슬 거기 있나? 원래 걔가 할메리스 마을 쪽에 살거든요. 아, 에미리스 여기 살죠? 여기 지킬이네 집이 여기였지? 바로 캐슬 가는 거나 보네. 닫혀있네요 지금 저기. 용수님 반갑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부모리스 캐슬. 어, 안 들어가지네. 아크마 본부 여기부터 가야 되나? 캠프랑 집에서 자는 거 차이 없어요. 똑같습니다. 아, 저녁이라, 아, 저녁이라 다쳤구나. 맞네, 네 시네. 위습이나 잡자. 그래. 따라라라. 이것도 아무래도 알피지 게임이다 보니까 노가다를 피할 순 없지. 뭐 아침 됐어? 아! 아, 아침 됐... 퍼킹. 이럴 수가. 그새 아침 됐어. 정말 타이밍 귀재군. 여기 있네, 지킬. 네, 스토리입니다, 여러분들. 루크는 박사에 대한 얘기들을 지금까지 겪은 일도 포함하여 주저리 주저리 떠들었다. 사실이냐. 믿기 어려운데. 특히 그 시간을 되돌리는 시계 부분이 말이야. 근데 원래 이거 누구한테도 얘기하지 말라고 하긴 뭐 지킬한테 얘기하라고 그랬죠? 그 수상한 사내가. 그 시계의 존재가 사실이고 그걸 그 사람이 갖고 있다면 가능성이 아예 없는 얘기도 아니군. 음, 도울 수 있는 건 돕도록 하마. 내가 아는 그의 모든 정보를 넘겨주지. 연구소로 나온 지 오래되어서 최근에 그가 무슨 연구를 하는지 알 수 없지만 네가 말한 기계장치에 대해선 몇 가지 알, 알고 있는 게 있어. 정식 이름은 stabilizer라고 하는데 나한테는 분명 인류의 미래를 의, 위해서라고. 어? 얘 왜 이래? 윽! 이랬어요. 윽. 내일 다시 여기, 여기 와달라는데? 뭐야. 시간을 되돌리는 시계라. 얘도 흑막 아니야? 막 통수 치는 거 아니야? 도와준다고 하고? 불안한데? 왠지 통수각이다 이거. 여기 도박장이. 야, 나 이 게임 도박 없냐? 원래 이, 이 곡괭이 시리즈의 매력은 도박이거든, 도박.
원래 홍구님 고생하셨어요. 원래 이게 묘미가 도박인데 도박장이 없네. 아, 가도곡에 도박장이 있는데 그게 진짜 꿀잼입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아쉽게도 여긴 없네요. 일단 위습 잡으러 가자. 아니구나, 지금 낮이구나. 낮에는 그러면은 일단은 뭘 해야 될까? 지금 해야 될 게 노가다밖에 없거든? 웬만한 데는 다 갔고, 숨겨진 아티팩트 하나 어디서 얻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내가 지금 그 이 단계까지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마지막 한 단, 하나 이제 아티팩트를 찾아야지 삼 단계 그 아티팩트 젊은이 소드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한번 가볼까? 내가 안 먹은 게 유적지? 유적지에 있다고? 여기? 맞아, 여기 안 갔었어. 뭐야, 이거 어떻게 가? 아, 일리? 일루미네이터? 오? 이거 홍차 닮았다. 뭐지? 벽에 뭔가 그림이 그려져 있는 것 말곤 특별한 게 없어 보인다. 아닐 것 같은데? 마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못 들어가나? 뭐야 여기? 문 열어! 아, 저 유튜브 운영하고 있죠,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도 많이 부탁드려요. 제가 한 모든 영상은 다 유튜브에 올라가고, 이 레전드 오브 곡괭이도 앞선 거 다 올라가 있고, 킹 오브 곡괭이랑 그 다음에 갓 오브 곡괭이도 다 올라가 있습니다. 아, 다시 마을로 가서 간달프한테 말 걸어야 된다고? 탐험가가... 탐험가... 탐험가가 어딨지? 탐험가. 아, 아, 주점, 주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엄마 마을. 탐험가. 간달프 여기 있네요. 간달프, 탐험가가 이 층에 있었나? 아, 여기구나. 유적지. 그 다음에 간달프죠? 유적지에 대해서 물어봤다. 이제 가면 되나? 별다른 얘기 안 하는데? 그냥 시간 나면 한번 가볼까? 이 얘기만 하는데요.
피로감? 아, 기다려봐. 아, 이제 오늘 타이밍이 진짜 뭐 좀 짜, 이상하다. 뭐 하려고 그러면 피로하고 아침 되고 약간 이상해. 음, 일단 휴식 좀 하고. 타이밍이 좀 굉장히 <laughs> 이상하게 꼬이는, 어, 그런 게 있어요, 왠지. 일단 저장 한번 하고. 유적지 가자. 지에이! 어? 간달프다. 오, 아, 열려라 참깨였어? 디데이가 지나면은 박사가 개발한 무기가 섬을 폭파시킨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역시 과학은 마법을 따라오지 못해. 이게 마법이야? 열려라 참깨가? 열렸네요. 어? 맵이 좀 커졌다? 여기 뭔 아이템을 끼든 상관이 없네. 오, 뭐야. 저또 맞대! 이 새끼가 미치셨나? 아, 간달프가 아니라 건달프야? 건달. 사람 속여서 돈 뺏는 거 너무 좋아. 싫은데? 미쳤어? 어, 이 새끼가? 응? 어, 이런 쓰레기 같은! 아, 저 빠지는, 아, 저 옆으로 뛰면 되겠네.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뛰어. 뭐지, 이 멍청이는? 똥멍청이네. <laughs> 핵멍청이네, 핵멍청이. 야, 근데 이 신점 뭔가 장난 아닌 것 같아. 오, 불길해, 불길해. 이거 뭐야. 불결해, 불결해. 정확히 말하면. 불기, 불길이 아니라 불결해. 아. 예? 아이, 지랄. 그래서 스태미나 안 다는 신발 끼는 게 낫겠다. 저 스위치를 작동하고 나오는 것 같긴 하거든? 뒤에서 돌리, 돌릴까? 이렇게. 어, 끄네. 오! 쟤 나왔다. 이게 뭔, 뭔 기능, 안 켜도 되는 건가? 오! 오, 깜짝이야. 뭐야, 방금.
아이템도 먹고 다른 것도 그냥 온 김에 다 진행합시다. 아, 미친. Fucking man! 아니, 뭐야. 그냥 앞으로 한번 가볼까? 여긴 또 뭐지? 저 위를. 아, 못 밟네? 오, 다행이다. 살았다. 응? 아, 두 번째 방에서 왼쪽 위로 올라가야 된다고? 알았어, 알았어. <laughs> 잠깐만. 가시라는데 한 번에 죽네, 여긴. 두 번째 방에서 왼쪽 위. 여기서 왼쪽이? 오. 근데 여기가 지금 이거, 이걸 어떻게 올라가? 저 가운데 이렇게 블럭이 안 밟아지던데? 어, 밟아지네요. 왜 아까 왜 안 밟아졌지? 여기네. 아, 이거 퍼즐 맞추는 거구나. 저 거인의 모양대로 맞추면 되겠죠? 뭐야 이게? 왜 막 맘대로 안, 안 움직이는데? 아니, 버튼이 계속 안 눌려. 잠시만. 뭐야? 뭐야 이게? 안 눌려, 안 눌려. 아, 아, 아. 밀고 있어야 되네. 아이. 이걸 또 됐고, 이거를 이게 시간이 지나가면 또 멀어지네. 그다음 이거를 아이, 지랄 맞게 만들어주셨네. 자, 여기까지 좀 땡겨놓고 왼쪽에서 한 번에 맞춰야겠네요. 그러면 어, 이렇게 달려. 저기 왼쪽으로 오겠지? 머리통만! 마지막, 마지막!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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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다! 족밥이네. 어, 별거 아니네요. 어, Yes. 이거구만. 의문의 조각상을 획득하였다.
여기, 아이, 나 이 새끼가. 근데 지금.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방? 일단 앞, 세 번째? 뭐야, 이거. 아, 극혐, 와. 아, 넌 특별하게 죽여주지. 아, 너 진짜 좀 극혐이다. 죽어줘야겠어. 어, 잠깐만. 아, 이 뭐야. 레이지 모드 잘못 썼다. 덤벼, 이 자식아. 좋아요. 뭐지? 어, 얘 돈도 안 주네? 뭐야, 돈도 안 줘. 작동하기. 뭐야? 일단 버튼 하나 눌렀거든요? 이 버튼 돌아가는 건가? 그래, 나도 여기가 왠지 가고 싶었어. 헛? 일단 스위치 눌렀잖아, 지금. 그치? 두 번째 방 스위치만 누르면 되나, 이제? 맞나, 맞나? 여기를 눌러야 돼? 아, 개 아프다. 아, 이거 밑에 숨는 구-, 구간이 있구나. 됐다. 세 개 다 눌렀어. 좋아, 이제. 아, 이게 내려오는구나. 이게 이걸 여는 그거였네. 아. 아, 상자 비어있어. 뭐야, 여기. 어? 쪽지가 있다. 밧줄로 이동하기 불편해서 사다리를 갖고 왔는데 더 튼튼한 사다리가 필요하다. 사다리? 세 번째 기둥의 오른쪽 아래로 가셔야 됩니다.
뭐야, 여기잖아. 여기 말한 거 아니에요? 길이 안 보였어, 근데 나 방금. 길이 있었어? 아, 뭐 스위치키는 건 뭐 어려운 건 아닌데. 그 막 동굴 쪽에 막 붙어가지고 가야 되나? 그러니까 세 번째 그 블럭, 블럭의 그 기둥의 오른쪽에 왼쪽이에요? 오른쪽에 왼쪽이야? 방향이 두 개잖아. 왼쪽 길이 있고 오른쪽 길이 있고. 그러니까 세 번째 기둥이 솟아 있잖아. 세 번째 기둥의 왼쪽 면이야, 오른쪽 면이야. 그게 있잖아. 오른쪽 아래에 뭐 이런 거, 오른쪽 면의 아래를 말하는 거예요? 얘 또 잡아야 되네. 아, 스태미너 너무 딸린다. 좋아, 됐고. 어, 뭐 한 거야? 아, 잘못 썼어. 아. 어, 아니, 뭐야, 야! 아, 나 진짜 이 미끄러지는 거야. 아이, 진짜 장난하시나. 아. <laughs> What the fuck? 아, 나 이 새끼가 근데 지금. 에이. 어쨌든 세 번째 기, 뭐야, 기둥의 오른쪽 면이라는 거지. 이런 걸로 분량 안 채워도 돼. 아, 진짜. 그냥 간다. 남자에게 회피란 없지.
가자. 자, 여기서 피읍을 써야 돼. 아, 근데 스태미너가 너무 부족한 게 좀 흠이긴 한데. 아, 쟤 근데 진짜 극혐이다. 되게 더럽게 생겼어, 보스가. 잡아주고. 아, 스태미너 좀 채우자. 아우. 됐고. 자, 여기서 또 미끄러지니까 이렇게 안전하게 갑시다. 세 번째 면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내가 이제 왼쪽으로 떨어질 건데, 왼쪽으로 떨어지면서 그 저 왼쪽에 있는 기둥의 오른면에 붙으라는 거 아니에요? 그죠? 맞지? 맞지, 맞지? 저 왼쪽 기둥의 오른면에 붙, 붙으면 되는 거죠? 한번 비벼보자. 와, 여기다. 와. 됐어. 와, 들어가야 되네. 뭐야, 얘. 이게 뭐야. <gasps> 잘못 온 것 같아. 어? 세 보인다. 와, 폭탄 보소. 일단 얘 패턴을 좀 알아야 되거든. 깔아 뭉기는 게 있고, 손으로 긁는 게 있고. 아, 얘 그렇게 안 어려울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이 아닌데? 어, 한번 깨볼게요, 한번. 방금 때리면서 느꼈는데 그렇게 셀 것 같잖아, 느낌상. 흡혈템 있어요.
이거 정확히 중간에 있어 안 맞고. 얘도 스태미너가 있나? 스태미너 없겠지? 아, 이 미사일. 와. 아, 근데 내가 스태미너가 너무 적은 게 좀 그렇다. 내가 스태미너가 너무 부족해. 이거 지금도 때려야 되는데 스태미너가 없어가지고. 아, 깔아 뭉기는 거. 가라. 족밥 자식. 뭐 끝난 거 아니야? 아, 부위별로 에너지가 있나? 어. 아, 부위별 에너지인가? 이거 어떻게 피하는지 모르겠어. 저 손. 와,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지. 세네, 세네. 이러면 또 얘기가 다르지. 손부터 깨야겠다.